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오늘도 이피엘 최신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의 탁강인 이강인 소식인데요. 이 친구 파리에서 좀 힘들어하나 봅니다. 피에스지에서 방출? 에이, 설마 했는데 말이죠. 이강인의 에이전트 하비에르 가리도의 영국 방문. 스페인 출신 에이전트 하비에르 가리도가 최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애스턴 빌라, 에버턴 등 여러 프리미어리그 클럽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강인의 이름값을 생각하면 맨유가 제일 눈에 띄는 선택지 아닐까요? 아니면 애스턴 빌라에서 빌라의 왕자로 등극하는 상상도 조금은 재미있겠네요. 이강인 선수 피에스지에서 출전 시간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우스만 뎀벨레, 브래들리 바르콜라 같은 선수들에게 밀려 벤치 신세를 지고 있다니, 그야말로 벤치의 황태자가 되어가는 중인데요. 피에스지는 올여름 그를 방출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니 이제는 새로운 팀을 찾아 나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맨유는 이강인과 지난해부터 연결되던 팀입니다. 영국계 현지에서는 그가 맨유의 삼 사 이 일 전술에서 빛날 수 있을 거라고 평가하고 있다는데요. 박지성 선배님도 거쳐간 팀이라서 한국 팬들에게도 익숙하죠. 만약 이강인이 맨유로 간다면 제이의 박지성 타이틀을 달고 프리미어리그를 누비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스널 역시 이강인을 주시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아스널 팬들은 벌써부터 손흥민 vs 이강인의 라이벌 매치를 기대하는 분위기라는데요. 두 한국 선수의 맞대결이라니 축구 팬들의 심장이 터질 준비를 해야겠네요. 자, 여러분, 과연 이강인은 피에스지를 떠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까요? 그리고 그의 행선지는 정말 맨유일까요? 아니면 아스널에서 손흥민과 맞대결을 펼칠까요? 축구계의 드라마는 계속됩니다. 이강인의 에이전트가 영국을 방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거 혹시 맨유로 가는 비행기표를 미리 예약한 건 아니겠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소식으로 찾아뵐게요.